Nice.
안녕하세요, 채달입니다. 지난 영상이 행운의 7을 사용하는 아마라 영상이었죠. 이번엔 제인으로 한번 접목을 시켜봤습니다. 그랬더니 미친 빙결 제인이 나왔어요. 보이면 다 얼려버리는. 자, 뭐 간단하게 장비 세팅을 쭉 보자면은 크게 특별할 건 없습니다. 그냥 행운의 7에 속성 데미지 추가 옵션이고요. 요게 아니라면은 STNL 활성화 시 50% 냉기 데미지 요런 세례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쉴드와 수류탄은 행운의 7을 사용을 하려면은 공포 세례가 이제 무조건 있어야 되기 때문에 탄약재생 트랜스포머에 셀프 공포 헥스 이렇게 사용을 했습니다. 클래스 강화는 죽음 구경, 신규 클래스 강화죠. 요게 마침 무기 데미지랑 피스톨 데미지 요 두 개가 같이 붙은 클래스 강화가 있어서 요 놈을 사용을 해줬습니다. 유물은 빙세기에 보조 옵션에 탄창 용량이 붙어있는 녀석을 사용을 했습니다. 마침 승리의 질주까지 붙어있는 게 딱 있어서 빙결 제인하기 딱 좋은 그런 유물이죠. 자, 다음으로 스킬을 보면은 스킬은 정말 근본 없는 세팅입니다. 최종 스킬을 아무것도 안 찍어줬어요. 근데 이제 신규 클래스 강화가 나오고 나서 제인의 최종 스킬이 그닥 효과가 있는 그런 느낌이 아니다 보니까 요 최종 스킬 찍어주는 것보다는 요런 킬 스킬들 전략적으로 찍어주는 게 훨씬 좋더라고요. 그래서 하나하나 살펴보자면은 이 히트맨 트리에서는 딱 여기까지만 찍어줬습니다. 폭력적인 속도와 폭력적인 가속도 요 두 개는 필수죠. 이걸 안 찍어주면 좀 답답해서 이걸 꼭 찍어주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생존을 위한 요 구원 5개, 요 치닫는 죽음은 킬 스킬 효과가 올라가기 때문에 보너스 보고 찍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폭력적인 폭력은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이건 클래스 강화에 붙어있는 두 개가 이제 올라가 있는 거고요. 꼼수 스킬 요 5개 다 찍어줬고요. 더블 에이전트 트리입니다. 더블 에이전트에서는 뭐 별거 안 찍어줬어요. 탄창 용량을 늘려주는 유비무환 스킬 3개 다 찍어줬고요. 그리고 다다익선 2개 찍어준 거는 크게 효과는 없는데 다음 트리로 넘어가기 위해서 2개를 찍어줬습니다. 그리고 난투에 2개를 찍어줬고요. 저는 이제 클래스 강화에서 3포인트 더 들어와서 이제 최종적으로 5레벨이 됐는데 더 찍어주고 싶지만 스킬 포인트가 모자라서 더 못 찍어줬습니다. 난투 스킬에 2포인트 이렇게 찍어줬고요. 사실 이 더블 에이전트 트리보다는 요 언더커버 트리에서 투자할 게 좀 더 많습니다. 첫 번째로 아드레날린. 요건 이제 공포 세례를 액션 스킬 종료 시 공포 상태가 되는 그런 옵션을 사용하다 보니까 액션 스킬을 자주 써야겠죠, 아무래도. 그래서 액션 스킬 쿨다운 속도 늘려주는 아드레날린을 다 찍어줬습니다. 그리고 이 효과를 잘 받을 수 있게 쉴드량도 좀 늘려줬고요. 이 브레인 프리즈가 핵심입니다. 치명타를 입히면은 둔화를 시키고 빙결이 될 때까지 중첩이 되는 이런 효과인데, 행운의 7 옵션 중에 1번 옵션 있죠. 1번 옵션이 발사하는 모든 탄환이 치명타로 들어가기 때문에 요 브레인 프리즈와 엄청난 시너지를 보여줍니다. 그래서 5개 다 찍어줬고요. 그리고 이 불굴의 정신은 차가워야 제맛을 찍어주기 위해서 다음 스킬로 넘어가기 위해 요 1포인트 써준 거고요. 그리고 자신감의 과시, 쉴드가 많이 차있으면 많이 차있을수록 데미지가 올라가죠.
자, 다음은 액션 스킬인데, 액션 스킬은 방어막이랑 SNTNL 이렇게 두 가지를 들어줬습니다. 방어막은 이제 빈틈없는 방어, 전면 방어죠. 보복 스킬, 방어막이 데미지를 입으면은 총기 데미지가 올라가죠. 물론 이제 10%밖에 안 올라가긴 하지만 깨알같이 이렇게 올라가는 게 또 어딥니까? SNTNL은 요 다섯 가지 중에서 솔직히 말해서 이 나쁜 약과 붐스데이 요 두 가지 말고는 거의 안 쓰게 되더라고요. 붐스데이, SNTNL이 이제 로켓을 같이 쏘는 거죠. 데미지가 OK나 되고, 그리고 제인한테 버프를 주는 나쁜 약, 발사 속도랑 이동 속도가 올라가죠. 데미지는 볼 거 없고 이 버프 때문에 쓰는 겁니다. 이렇게 근본 없는 스킬 트리를 가지고 얼마만큼의 효율이 나오느냐. 자, 세팅 테스트는 언제나처럼 학살 통로, Mayhem 4단계의 학살 통로에서 사용을 해봤습니다. 뭐 다들 아시겠지만 일단 들어가기 전에 미리 행운의 7 옵션을 좋은 걸 뽑아 놓고요. 영상에서는 1번, 2번, 3번, 5번 이렇게 뽑혔습니다. 그러니까 폭파 빼고 나머지가 다 나왔어요. 그리고 시작을 하기 전에 공포 세례를 먼저 받아야 되기 때문에 배리어를 먼저 던져놓고 끝날 때까지 좀 기다렸다가 끝나는 타이밍에 시작을 하면 되죠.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단 엄청 잘 옵니다. 그리고 배드에스 몇 마리한테 지금 맞딜을 했는데도 안 죽죠. 뭐 안 죽는 거야. 애초에 지금 새로 추가된 죽음 구경이라는 클래스 강화 덕분에 킬 스킬들이 전부 이제 패시브화가 됐기 때문에 신규 클래스 강화 제인들은 생존이 거의 뭐 바퀴벌레급이 돼버렸죠. 총만 쏘고 있으면 거의 죽지 않는. 요 세팅도 마찬가지로 일단 안 죽습니다. 안 죽는데 왜 스킬 중에 쉴드 양에 따라서 액션 스킬 쿨 타임이 빨리 도는 그런 스킬을 찍어줬죠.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쉴드가 안 까지게 해주는 게 좋습니다. 그냥 적당히 적들이 뭐 엄청 몰려있는 곳에 뭐 단신으로 뛰어들고 이러지만 않으면은 그냥 barrier cool time마다 던져주는 것만으로 공포 상태가 유지가 됩니다. 그리고 원래는 이제 공포 상태가 되면은 반동이 엄청 커지고 뭐 이런 흔들림, 조준했을 때 흔들림이 엄청 좀 심해지고 이런 게 있었는데 이 행운의 7은 또 그런 게 없습니다. 그래서 공포 상태로 계속 유지하는 게 그지 같은 이상한 소리, 저 소리가 계속 들리는 거 말고는 딱히 demerit가 없어요. 그리고 지금 2번 옵션, 행운의 7의 2번 옵션이 붙어 있는데 단발로 사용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예전에 한참 할로윈 이벤트 할 때도 탄약 재생 세례 옵션에 대해서 한번 언급한 적이 있는데 이게 버그가 있습니다. 근데 이벤트템이라서 뭐 버그 안 고치고 그냥 냅두는 것 같아요. 어떤 버그냐면은 탄을 많이 쓰면은, 그러니까 지금 총 16발인데 지금은 운영 자체를 16발에서 계속 왔다 갔다 하게 사용을 하고 있죠. 근데 총을 쏠 때 최대 16발인데 한 두세 발 남을 때까지 계속 거기에서 왔다 갔다 한다. 그렇게 되면은 재생되는 탄의 제한선, 상한선이 생겨버립니다. 이상하죠? 그래서 두세 발 이렇게 계속 쓰다가 나중에 탄 한번 쭉 재생을 시켜보면은 한 10발, 8발 이렇게까지밖에 재생이 안 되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근데 이게 또 전투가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그렇게 감소되는 양이 누적이 돼버리면은 나중에는 두 발까지밖에 재생이 안 되는 그런 끔찍한 상황이 벌어집니다. 실수하면 바로 자동 재장전 들어가는 거죠. 그렇게 되면 또 도망치면서 또 옵션 뽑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최대한 탄창 용량을 최대로 유지시켜주기 위해서 16발에서 계속 왔다 갔다 하게 쓰고 있는 겁니다. 근데 이렇게 짧게 끊었어도 데미지가 상당히 잘 들어가서 그닥 그렇게 답답한 느낌이 별로 없어요. 제가 아마라 영상을 올렸을 때는 이 행운의 7을 잘 안 쓰게 될 것 같다 이렇게 말을 했잖아요. 근데 제인으로 쓰니까 이게 너무, 너무 사기인데 이거? 탄만 조금 절제해서 쓰면 되고, 절제해서 쓰는 동안에 내가 그 데미지, 적으로부터 들어오는 데미지를 버틸 수 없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한 번씩 끊었어도 계속 풀피가 되기 때문에 바퀴벌레급의 생존력은 그대로입니다. 이게 무기 자체가 이제 무속성 무기다 보니까 아무래도 쉴드는 이제 3번 옵션으로 좀 커버를 칠 수가 있죠. 장갑 같은 경우, 장갑을 가진 적 같은 경우는 조금 장갑을 까는데 시간이 좀 걸리는 편이긴 한데, 세례 옵션으로 부식, 저는 지금 방사능이죠. 세례 옵션으로 부식을 넣어주면 그것도 해결되는 일이라서 빨리 부식으로 파밍을 좀 해봐야겠네요. 그러면은 멜리안 테이크다운에서도 충분히 굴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냉기 세팅. 지금은 멜리안 테이크다운에서 쓰지 않는 걸 추천을 하는 게 왜 그러냐면은 보통 멜리안 테이크다운에서는 여러 가지 무기를 사용을 하죠. 부식 무기, 화염 무기, 뭐 쇼크 무기 뭐 이렇게. 근데 행운의 7을 사용을 하면은 이게 무기 swap을 할 수가 없다 보니까 무기 swap을 하면은 버프가 다 사라지죠. 이 행운의 7만으로 끝까지 가야 하는데 보스가 다 장갑이죠. 깎는데 상당히 좀 애로사항이 꼽힐 것 같아서 세례 옵션으로 부식이 있다면은 한번 시도해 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저는 파밍을 해서 한번 사용을 해봐야겠네요. 아무튼 제인이 이렇게 떡상하는 모습이 정말 좋습니다. 저는 요즘에는 아마라보다 제인이 더 재밌네요. 그리고 자, 아무튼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채달이었습니다.